이번 영상에서는 SMR의 오클로 주식을 매수해도 될지에 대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2024년에 AI의 에너지 수요 증가가 중심이 되면서 투자 대상으로 꼽힌 회사죠. 오클로는 핵분열 연쇄 반응을 유지하기 위해 빠른 중성자를 사용하는 소형 모듈형 원자로를 건설하려는 원자력 기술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이러한 빠른 중성자를 활용하여 기존 원자력 발전소의 사용 후 핵연료에 남아있는 에너지 비축량을 활용하고자 합니다. 오클로는 향후 100년 동안 예상되는 미국의 에너지 수요를 충족하기에 충분한 에너지가 핵폐기물에 있다고 믿습니다. SMR은 대규모 데이터 센터와 산업기업을 보유한 많은 기술 기업의 초점이 되었으며 이는 기업이 탄소 감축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돕는 동시에 증가하는 에너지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깨끗하고 신뢰할 수 있는 에너지 솔루션을 제공할 것을 약속하기 때문입니다. 오픈AI의 공동 창업자 샘 알트먼을 투자자로 꼽는 오클로는 RTC 애퀴지션과 합병한 후 5월에 상장했습니다. 11월에는 두 개의 주요 데이터 센터 제공업체로부터 최대 750메가와트의 전력을 미국 전역의 데이터 센터에 공급하겠다는 의향서를 확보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고객 파이프라인을 2100메가와트로 확장하고 청정에너지 솔루션에 대한 강력한 수요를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12월에는 AI, 클라우드 및 enterprise 데이터 센터 제공업체인 스위치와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구속력이 없는 마스터 전력 계약에서 오클로는 2044년까지 12기가와트의 오로라 발전소 프로젝트를 배포할 예정입니다. 이는 역사상 가장 큰 기업 전력 계약 중 하나라고 회사는 보도자료를 통해 밝혔습니다. 투자자들은 SMR이 운영되기까지 몇 년이 남았고 최근 프로젝트들은 상당한 비용 상승을 경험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또 다른 SMR 개발사인 뉴스케일 파워는 유타주 연합전력 시스템 프로젝트에서 수많은 비용 초과가 발생했으며 관련 복잡성으로 인해 2015년 계약은 2023년 말에 종료되었습니다. 오클로는 올해 상반기 중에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에 결합 라이선스 신청서를 제출할 예정입니다. 이는 향후 응용 프로그램의 모델이 될 것이며 2025년과 2026년에 추가 발전소를 위한 추가 COLA를 제출할 계획입니다. 또한 아이다호 국립연구소에서 2027년 말에 첫 번째 15메가와트 원자로를 배치할 계획인 현장 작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2030년대가 되어서야 SMR이 널리 배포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오클로는 상업적으로 운영되어 의미 있는 수익을 창출하기까지는 아직 갈 길이 멀기 때문에 오늘날 투자자들에게 위험한 투기적 주식이 될 수 있습니다.